눈 좋은 거 영양제 하나 없어요? 이렇게 물어보시잖아요.
아, 그럼요.
어, 그러면은 제일 원픽으로 추천하시는 건 보통 뭐예요?
너무 많죠. 음, 원픽은
제가 얼마 전에 와이프가 좀 뼈가 조금 안 좋아서 칼슘제를 또 추천을 받아서 샀는데 그것도 너무 좋다는 거예요.
아, 맞다, 맞다. 네. 아, 특별한 거 드렸습니다.
네. 아, 약은 확실히 약사에게 물어봐야 되는구나.
어, 어, 엄청난 사랑꾼이네요.
<laughs> 아우, 아, 원장님 모르셨어요?
어, 네, 네.
아, 그래요?
사실 눈 영양제도 저희가 기본적인
음,
음.
성분이나 그게 왜 나왔는지 어떤 연구를 통해 왔는지는 열심히 공부하고 잘 알고 있지만 뭐 사실 환자분들이 직접 구매하면서 궁금한 거라든지 트렌드는 좀
음, 음,
아.
어떤지 그런 게 좀 궁금하더라고요.
음,
그럼 제일 원픽으로 추천하시는 건 보통 뭐예요?
원픽은 루테인, 지아잔틴, 아스타잔틴 세 개 합성이에요.
음, 음,
음,
루테인, 지아잔틴, 아스타잔틴을 제일 먼저 권해드리고 그 다음에는 오메가쓰리 안 드시면 함유된 거. 근데 이제 유일하게 조금 문제는 여자분들이 위장장애를 간혹 호소하세요.
음,
음,
토하게 되면 까만색 막 뭐 이런 색소 같은 게 나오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자분들은 저는 비타민 A가 높은 다른 영양제를 좀 더 드릴 때도 있어요.
근데 저는 약국에서는 조금 싫어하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사실 황반변성이 없는 약간 애매하신 중년들 있잖아요.
네.
오십 대 초반이라든지. 근데 또 루테인, 지아잔틴 포함된 그런 영양제들이 뭐 싸지도 않기 때문에.
루테인, 지아잔틴, 아스타잔틴은 모두 다 건강 기능식품입니다.
음.
그냥 기능을 보조해주는 식품이기 때문에 많이 먹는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는 않고 식품이다 보니까 그래서 건강한 사람이 이걸 먹었다 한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아, 해가 되진 않는다.
왜냐면 안전력이 굉장히 넓은 식품이기
어.
음,
때문에.
루테인 지아잔틴하고 그거를 드시면서 다른 약을 같이 복용하면 안 된다는 약이 있을까요?
음... 어, 근데 다행스럽게도 루테인, 지아잔틴, 아스타잔틴은 뭐 칼슘 철분처럼 강력하게 막 데미지가 생기는 약이 크게 없어요.
음.
그래서 루테인, 지아잔틴은 그냥 식후에 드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당연히 다른 의약품을 드시고 있는 경우라면 같이 드시지 말고 따로 좀 떨어져서 드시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말을 많이 들어요. 언제까지 먹어야 돼요?
어, 영양제.
음,
눈 영양제가 제일 많이 듣는 얘기.
음.
근데 이게 저희 치료제가 아니잖아요.
맞아요.
저희는 사실은 유지 뭐 혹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조금 더 늦, 늦춰줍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눈 영양제거든요.
음. 예방. 음.
그래서 저희는 눈 영양제 할 때 언제까지 먹어야 돼요? 혹은 치료제가 아니면 이걸 계속 먹어야 돼요?
음.
여기에서 되게 저희는 힘들어요. 예.
근데 황반변성은 어차피 노인성 질환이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하시는 게 사실은 좋죠.
음.
예, 그 외에 뭐 오메가쓰리라든지 다른 대증 치료하는 거는 약사님 말대로 좀, 좀 개선될 때까지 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계속 드시라고 하면 마치 저희가 계속 상술처럼 파는 것 같이 보여서
음.
음.
아, 얼마나 드셨어요? 한번 여쭤보고 한 일 년 뭐 계속 먹었다 그러면 한두 달 정도 좀 쉬었다가 그 증상 나타나시면 또 재구매하시고, 뭐 간이 피로해도 눈이 피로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그 눈 영양제 잠시 좀 중단하시고 뭐
음, 음. 음.
음.
간장약이라던가 뭐 아까 말씀드렸던 아로나민에 A가 많이 들었던 성분이라던가 뭐 이런 걸로 좀 선택해서 조금 다른 걸로 드리는 경우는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갑자기 든 생각인데요. 아프면 가잖아요, 사람들이 보통.
음, 음.
주기적인 개월이 어느 정도에 한번 검사를 해봐야 되는지가 궁금합니다.
근데 뭐 나이대마다 다른데요. 그래서 애들은 육 개월에 한 번 정도 와서 시력 검사를 하고 이제 눈이 나빠지는지 체크를 해야 되고, 이제 젊은 사람들은 솔직히 큰 이상이 없으면은 자주 올 필요까지는 없어요.
어.
그래서 뭐 근시가 심하거나 이러신 분들은 육 개월에 한 번, 사십, 오십 대 넘어간다 그러면은 일 년에 한 번 정도.
음.
어.
진짜 중요한 게 당뇨가 있으면 최소 육 개월.
아, 최소 육 개월.
최소 육 개월.
네네네.
예.
음.
저희는 마지막은 꼭 이 말을 하게 돼요. 이걸 먹고도 혹시 차도가 없거나 뭔가 더 불쾌한 증상이니까 무조건 병원에 가라라고 말을 해야 되거든요.
음.
음.
근데 그랬을 때 지금 오늘 기준을 알려주셔서 저희가 약사님들과 예, 좀 가이드라인을 세워서 설명을 할 수 있도록 할게요.
음. 음. 음.